자, 아, 이제 에, 같이 챔피언스 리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어, 요 얘기를 아, 또 빼놓을 수 없죠.
<clears throat>
자, 이게 오늘 그러니까 새벽 그리고 내일 새벽, 예, 이렇게 바로바로 두 경기가 있는데, 아, 그렇죠.
어, 오늘이죠. 와, 오늘은 피에스지인가요?
오월 팔 일 새벽 네 시에 피에스지하고 도르트문트가 먼저.
이강인.
아, 그렇죠.
최근에 되게 경기 잘 뛰었죠. 리강에서 그때 우승 확정할 때 아마 그 열한 명 선수 뽑았던 거 리그 안에 들어가 있었고 저도 파비앙랑 어제 통화했는데 자기는 자신감 너무 있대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 통화 맞아 했다면서요.
홈이니까 하고 자기도 원래 티켓팅까지 다 해서 경기 보, 보러 가려고 했어요.
파비앙 맨, 걘, 그 친구는, 그 친구, 어, 어, 뭐야?
여기 보러 가려고 했어요.
아, 보러 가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약 다 했어요. 비행기 티켓.
어, 어.
근데 다른 중요한 스케줄이 생겨서 다 취소해서 박살 났지만 결승전 가면 웸블리예요.
아하, 그랬구나.
영국.
예, 예.
그래서 그거는 무조건 영국 첫 방문 될 거라고 자기는 삼 대 영 이긴다.
어, 아, 파비앙이 아직 영국을 안 가봤구나.
백 퍼센트. 한 번도.
어, 어.
네, 옆 나라지만 조금 기분 나빠요. 영국 사람으로서. <laughs> 다른 유럽 나라 많이 갔대요.
어, 그- 그럼 프랑스 가봤어요?
근데 저는 많이 갔죠.
어,
네, 별로예요. 네.
프랑스 <laughs> 왜 얼마나 좋은 게 많은데 미식의 나라인데.
영국 사람들이 프랑스랑 그런 거 있어요. 네, 네, 인정을 못 해요.
예.
근데 파리 솔직히 너무 좋아요.
아, 근데 피시앤칩스 말고 또 먹을 거 없어요?
인도 음식 엄청 맛있어요, 런던에. 네. 가봐요. 그 카레집들 쫙 있는데.
얼핏 보면 약간 인도 분처럼도 생겼네, 약간.
어, 맞아요. 저도 한때 엘지 광고 인도 쪽에서 했어요.
제가 런던을 몇 번 갔는데, 근데 솔직히 피시앤칩스 맛은 있어요. 우리가 막 일부러, 일부러 그래서 그렇지, 어, 맛집을 갔어.
나 맛, 맛집 가면 진짜.
근데 맛있더라.
그게 문제예요. 영국 식당 평균적으로 되게 맛없는데 맛집 가면 진짜 맛있고 한국은 약간 반대로 평균적으로 맛은 기본으로 돼 있어요.
어. 아, 그렇죠. 기본적으로 돼 있죠.
근데 영국은 기본돼 있지 않아요.
맞아, 맞아.
<laughs> 평균적으로.
한국 음식은 이 양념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인 퀄리티가 이렇게 높아요.
그죠? 실수 안 해요.
아, 그렇죠.
네네네. 근데 영국은 실수 많이 해요.
한국 음식 맞아요.
네.
그런 게 있죠. 자, 그래서 어, 파비앙의 얘기는 뭐 피에스지가 무조건 이기지 않겠냐, 올라가지 않겠냐인데 일단 아, 도르트문트 가가지고 일 대 영 지고 왔단 말이죠.
<clears throat> 이 경기에 산초도 맨유 선수 산초 지금 임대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원래 도트문트 뛰었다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산초 잘해.
하고 이 경기도 너무 잘해서 영국 언론에서 아 텐하흐 이제 내보내고 다시 맨유 복귀하면 대스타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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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산초 무조건. 근데 아쉬운 게 이 경기에 한 골밖에 못 넣었어요. 도트문트.
음, 음.
한 골 차이는 조금 아슬아슬해요.
아하, 이런 건 있죠.
그래서 피에스지 홈에서 충분히 꺾을 수 있죠.
음.
솔직히.
사실 그래서 어, 이 필프루크가 한 골 넣으면서 어, 여기 한 두 골 정도 넣고 와야
그쵸.
그렇죠.
이게 만약에 그 저 그 파리에 와서는 굉장히 시달릴 것 같아요, 도르트문트가.
맞아요. 음바페도 이제 마지막 돼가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이제 레알 마드리드 떠나가는데 마지막 선물 너무 해주고 싶을 것 같고.
음. 아, 그래서 지금 에, 느낌에 우리는 또 에, 여기에 있는 이강인 선수라든지 아, 바이에른 뮌헨 뭐 이따 얘기하겠습니다만 또 어, 우리 또 김민재 선수가 있으니까 결승에 우리 한국 선수가 하나는 올라가지 않겠냐 뭐 이런 재미 재밌죠.
어우, 아, 어, 둘 다 올라가면 진짜 대박이잖아요. 상대 포지션이고.
그렇죠. <laughs> 재밌죠. 자, 근데 일단 그 중에 첫 번째가 좀 더 확률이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땐 피에스지가 아니겠느냐. 물론 지고 있지만, 예.
음, 네. 홈이 남아 있으니까.
오, 홈, 음, 음.
하고 도트문트 솔직히 분데스리그 폼은 그렇게 좋지도 않고 솔직히 지금 챔피언스리그만 잘 나가고 있는 거예요.
어,
올 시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조금 불안할 수 있죠. 근데 이 팀도 너무 잘 알아요.
어, 어, 예,
그 조별 리그에서도 같은 조별이었잖아요.
음, 그렇죠.
뉴캐슬하고 에이씨 밀란. 그래서 이번은 네 번째 <laughs> 경기예요. 이번 시즌에.
음, 음, 음,
그래서 서로 잘 아니까 어떤 감독이 전술적으로 더 잘했느냐에 따라서 결과 나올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럴, 그럴 것 같죠. 예.
네, 이, 이강인 나올 건지 저도 궁금해요.
어, 야, 근데 전체적인 흐름상, 아, 많은 분들이, 아, 근데 우승은 레알이다.
선발 나올 건지.
<laughs> 이렇게 얘기를 <laughs> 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팔 강부터 맨시티, 아스널, 바이엔, 레일 그쪽 이기는 팀이 우승한다.
어, 어, 그렇죠.
이 결과가 나왔죠. 솔직히 저도 그렇게 지금까지 생각해요.
어, 어.
PSG 도트문트 올라가 봤자요.
아, 아스날은 챔스 사 강 언제 가보냐?
결승전에 져요. 네.
어.
옛날에 결승전까지 갔어요. 이천육 년이었나? 좀 오래됐지만 갔어요, 갔어요.
아스날은 왜 껴요, 여기에? <laughs>
껴야죠. 저희는 지금 유럽의 최고의 팀, 솔직히 폼으로 봤을 때 맨시티, 아스널 이 위예요, 이 위.
그렇죠. 예. 어, 그렇죠. 예.
예.
어, 옛날이면 토트넘도 같이 썼다. <laughs> 얘기하고 계시네요.
토트넘은 진짜 운 좋았죠.
그렇죠. 어떻게 운이 좋아요. 말도 안 되지.
아, 그 근데 그때 우승했어야 돼.
그때 사실은 그때 우승 가능성이 있었는데.
다시 다시 기회가 안 와요.
어, 그 뭐 아스날도 마찬가지고 아스날은 더하죠.
앞으로 기회 많죠.
아스날은 올해 이거 보면 진짜 아깝다.
아스널 여기 없어요. 왜 꺼냈어요?
아니, 아스날 여기 올라갈 수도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깝잖아.
바이에른 뮤닉 운 좋게 올라갔죠.
여기 프리미어리그도 아깝고 여기도 아깝고.
운 좋게. 프리미어리그 일 위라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아까워요.
이거 왜 아까워요?
얘기하다 보니까 나 같으면 맨날 울겠다, 진짜.
몇 위여야 안 아까워요? 그러면 몇 위여야 안 아까워요?
에?
일 위인데도 아까운데 몇 위 하면 안 아까워요.
아니, 일 위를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면 마이너스 일 위를 올라가야 돼요.
둘 중에 하나는 아, 좀 아깝긴 하다. 아니, 어찌됐건 뭐 아스날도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우승할 거예요, 프리미어리그. 그거 봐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토트넘가 비겨준다면 우승 가고.
예. 그렇죠. 어쩌다가 이 예, 적군한테 와서 무릎 꿇는 이런 시세가 됐는지, 예, 토트넘한테 이겨달라고 참나.
네, 리그 우승도 크지. 맞아요, 헤이주님.
예.
저희 리그 우승 할 거예요.
어.
저도 기억 안 나요. 한 몇 개월 전에 리그냐 챔스냐. 제가 리그 백 퍼센트 선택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아, 선견지명이 있어, 역시.
지금까지. 그래서 챔스 그냥 포기했죠.
더 근접한 건 사실은 리그가 더 근접해.
우승할 거예요.
근데 솔직히 이제 기분 좋은 건 어떤 거예요? 리그 우승?
오랜만이니까 리그. 진짜 만약에 최근에 리그 우승했으면 당연히 한 번도 우승 못했던 챔스가 일 위인데 이십 년 만에 우승해.
아, 그럴 수 있네. 그럴 수 있어. 예.
저희는 이십 년 가문은 없어요.
어, 그래요.
역사에서. 토트넘은 지금 육십 년 가문인 것 같아요. 육십 년. 네.
자, 어찌됐건, 아, 돌문이 지금, 돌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꿀조합이었다.
가문도 아니죠.
올라올 때, 예, 아주 꿀 빨고 올라왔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어, 저 피에스지 데리고 하는 거 보니까 잘해요.
음. 음. 음.
역시.
어, 잘해요.
예.
챔스의 경력도 되게 센 팀이잖아요.
그렇죠. 아,
홈 팬들은 너무 잘 응원해 주니까 홈에서 이겼던 것 같고 피에스지도 반대로 챔스 될 때 팬들이 어마어마해요.
음, 그렇죠. 어, 음,
그래서 홈빨 때문에 홈팬빨 때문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하, 그래요?
피에스지도.
파비앙은 물론 그렇고, 뭐 무조건 뭐 피에스지가 이긴다고 보는데, 피터는 어때요?
네. 음바페 그 카드 때문에 진짜 마지막이겠죠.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리그도 마무리됐어요. 리강.
음, 음, 음,
이것만 의미 있는 경기인데 음바페도 생각보다 의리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떠나가는 팀한테 뭔가 해주고 싶어.
음. 아, 그럼, 그건 있죠.
그러니까 음바페, 메시, 그 호날두급은 뭔가 운명이 따라가는데 도르트문트는 그런 스토리가 없으니까.
음, 아, 그런 진짜 중요한 얘기했다.
왜요? 또 어떻게 이렇게 반대말 할 거예요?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스널 막 어떻게 깔 거예요?
아, 눈, 아, 눈을 왜 그렇게 떠요?
딱 그러려고 하잖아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이번에 칭찬하려고 그런 거예요.
어떻게 계산했어요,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 여기 지금 소름이 싹 돋는 게, 음바페가 사실은 차세대, 그렇잖아요?
음, 음,
발롱도르로 가야 되고, 이런 생각을 많은 사람들이 하는데, 이런 방점들을 못 찍었거든요, 계속.
음, 그쵸.
어찌 보면, 메시 이제 저물고 있고, 호날두도 저물었잖아요.
<clears throat>
이게 음바페가 올라와가지고 과연 땅 칠 수 있느냐가 요 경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다.
그쵸. 맞아요. 홈에서.
인생에 있어서도, 예.
네, 네.
그렇죠, 이 친구가.
뭐 이제 레알 가니까 그런 기회 더 앞으로 많겠지만 진짜 전설로 남기려면 레전드로 피에스지로 한번 우승하고.
어, 중요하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대단하죠.
어, 맞아요. 이런 거 같이 <laughs> 참, 아, 그래서 제가 칭찬하려고 그랬는데 좀 전에 봤죠?
저 잘하죠. 아스널 팬들 월, 원래 그래요.
예.
<laughs>
형, 저 마음에 안 들죠? 예, 그 눈빛이었어요, 아까.
위, 위신스러워요.
<laughs> 형, 저 마음에 안 들죠?
이런 적 없으니까.
올려주시는데, 예.
하하하.
어, 그렇죠. 이게, 어, 음바페가 과연, 어, 그 급으로, 완전히 탑급으로 딱 넘버원으로 갈 수 있느냐는 요 새벽에 있는 요 경기에서, 아, 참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이강인 잠깐이라도 나왔으면 해요.
음,
그 일 차전에 아마 아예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 차전에 꼭
예.
그렇죠. 이게 이강인 선수도 어 뭐 잘하는 그 저 플레이가 있으니까 필요할 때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도 싶고.
음.
예.
페비안도 어제 통화했던 거 열심히 뛰는 선수 필요하니까 볼 소유 잘하는 선수 이강인 선발 아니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용마님, 에, 구독자 십만 다 왔네요. 예. 아, 그래요.
오, 빨리 구독 많이 해주세요.
우리가 이제 거의 다, 거의 다 왔죠. 예. 자, 우리 뭐, 예, 그래요. 다 같이 한번, 예, 구독 좀, <laughs> 좋아요. 아, 구독, 예, 구독. 특히 좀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희가, 에, 이렇게 라이브 하면서, 어, 구독자 수가 툭툭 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이게 이제 축구가 그 시의성이 참 중요하잖아요. 그때그때 서로 이렇게 손발 맞추고 같이 이렇게 얘기한 이런 시간이 참 좋은 것 같아서 저희도 이, 저 이 시간을 좀 늘리려고 하고 그리고 하다 보니까 재밌어요.
음,
예, 그래서 아, 저희가 편안하게 좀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구독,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
네, 저를 싫어해서 구독 안 누르는 거 아, 하지 마세요.
어, 어, 그래.
네네네. 저 뭐 질투하는 것 같아서 아스날가 지금 일 위.
어, 어.
저도 되게 너그러운 마음 있어요.
근데 저거 웃긴다. 올 때마다 구독 눌러요는 구독 눌렀다가 취소했다, 눌렀다 취소했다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고요. 네, 더 섭외해요.
예. 아, 한 번 <laughs> 하면 돼요.
친구들까지요. 네. 어, 케이에이치씨님 피트 좀 안 나왔으면 구독하면 제 한동안 안 나올게요.
예, 재밌는 분이야.
네, 그거 어때요?
어, 예, 예, 예.
네네네. 네, 한동안 뭐 한 하루 하루 좀.
그래요, 그래요. 어? <laughs>
<laughs>
엄마 거도 구독 눌렀어요. 예.
어, 좋아요.
어찌됐건 고맙고요. 자, 아, 그리고 이제 에, 내일, 내일 저녁, 그러니까 이제 새벽으로 넘어가는 어떤 거예요?
아, 이거 주, 중요한 질- 질문 하나 들어왔어요. 손흥민 열 어시 아니면 구독자 <laughs> 십만 명 선택해야 된다면 네, 영원히 십만 명 안 간다?
음. 어, 어.
<laughs> 아니면 어시 열 개.
<laughs> 아, 아, 영원이야?
어때요? 어때요? 네네네. 영원히. 딱 이 시점에 머무르는 거예요.
이야, 영원히 손흥민 내년에 하면 되지 또.
<laughs>
십만 명 한번 가봅시다. 어, 너무 궁금해요.
그쵸.
실버 버튼이라는 거 궁금해.
어, 그 실버 버튼 넣어둬야 되죠. 어, 손흥민 골 넣으면 되죠.
예, 궁금해. 예.
어시 말고 골 넣으면 돼요.
그래요, 그래요. 아, 야.
<laughs>
어, 이거를 생각하고 있는 내가 <laughs> 정말. 어찌됐건, 예, 자, 이제 두 번째 경기, 레알과 뮌헨의 경기인데, 아, 이게 뮌헨 홈에서, 여기 좀 아픔이 있죠.
아, 재밌었어요.
어, 그래요.
재밌었어요, 경기.
이게 왜냐면 이 경기에서 또 김민재가 많이 털렸어요.
어, 좀 불쌍해요.
어, 근데 이거는 김민재 전형적인 어쩌, 그러니까 누구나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잖아요.
아, 그쵸. 그럼요.
장점이 팔십이고 단점이 이십, 뭐 단점이, 단점이, 장점이 구십구, 단점 일. 누구나 이게 있는데, 야, 김민재가 사실, 예, 단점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그 단점이 그대로 다 드러난 이 경기여가지고 저도 이렇게 보면서 아, 저거는 털린다.
No, 맞아요.
근데 오랜만에 보는 약간 멘탈이 나가는 듯한 경기를 했거든요.
그쵸.
그 겨-, 첫 골을 먹고 나서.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를 사실 우리가 다, 아, 봐요. 예.
메시도 그런 경기 있었고 호날두도 있었고 다 있어요. 누구나 다 있잖아요.
음, 어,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근데 수비수가 있으면 조금 더 뚜렷하게 보이고 집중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대로 드러나거든요.
좀 불쌍해요, 수비수들.
음.
하고 특히 중앙 수비수 그 파트너십가 너무 중요한데 두 명의 호흡.
그렇죠, 그렇죠. 아, 진짜 웃겨.
근데 또 다이아랑 그런 호흡 없으니까 불쌍했고.
다이어. 어.
아, 근데 첫 골은 진짜 조금 정신 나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갑자기 왔다가 내려갔다가 또 탓을 해요.
그건 그렇죠, 그렇죠.
다른 사람들. 그거 어, 좀 안타까웠는데 오랫동안 약간 선발을 못 나와서 조금 그런 멘탈 쪽으로 힘들 수 있죠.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의 연속이라고 이게 안 좋으면 한번 탁, 야, 근데 그래요.
음,
저기 축구가 축구 해봐서 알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렇죠. 오랜만에 뛰면은 뭐 보여줘야지도 있고 의욕이 뭐 넘치거든요.
아, 맞아요. 그쵸.
그럴 때 오히려 스포츠라는 거는 약간 이 거리를 두고 약간 객관적으로 이렇게 냉철해질 필요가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있지 않았을까 또 싶어요.
그쵸. 하고 한 번 실수하면 더 약간 극복하기 위해 무리 더 하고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선수가 과연 어떤 선수냐인데 저는 뭐 김민재는 어디 갔다 놔도 사실 어 뭐 그렇잖아요. 우리가 서로 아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지켜보고 지지하고 이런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뭐 언론에서도 많이 흔들고 특히 그 외국은 또 그런 게 굉장히 심하거든요.
음, 그쵸.
그렇잖아요. 예.
그런 뭐 아시아 선수 인정하는 거 조금 아직까지도 힘들죠.
음, 음.
뭐 손흥민은 많이 바뀌었고 박지성 때도 많이 바뀌었지만 또 수비수, 중앙 수비수가 나온 적 없잖아요.
어, 그래요. 음, 그렇죠. 음, 음. 없어요.
진짜 월드 클래스 수비수, 중앙 수비수.
예. 그렇죠. 예. 음,
근데 저번 시즌 솔직히 나폴리 때 너무 잘했지만 너무 과하게 칭찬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어, 그렇지.
완전 월드 클래스다. 한 시즌 시리아 뛰었어요. 한 시즌. 그 전에 터키 뛰고. 그러니까 조금 서서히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극찬해서 바이언 가서 선발도 되고 부담 엄청 많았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음, 음,
김민재 자체.
그렇죠. 예. 그래서 올해도 그렇잖아요. 김민혜 나왔을 때도 너무나도 초반에 잘해가지고 칭찬 일변도였고, 오히려 옆에 에, 우파메카노하고 더리흐트가 부상으로 교체됐지, 김민재는 우뚝 있었거든요.
음, 어, 그렇죠. 계속. 예.
그렇죠. 근데 진짜 무슨 어, 웃기는 소설도 아니고 다이어가 <laughs> 오면서 뭐 이런 예, 일들이 있는데 이것 역시 예, 레전드가 되기 위해서는 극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하나 더 예, 그 굳은 살이 배기면서 좀 이렇게 단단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은데
하고 다이어도 생각보다 <laughs> 한국 팬들 생각보다 못하진 않아요.
그렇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한동안 했고 토트넘 잘했을 때 다이어가 있었어요.
어, 맞아, 맞아. 그렇죠. 그리고 다이어 선수도 훌륭한 선수예요, 사실.
네, 네,
예, 국대도 했었고, 그리고 레전드로서의 그런 역량도 충분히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큰 무대에서는 아, 좀 수비는 안전하게, 안전이 우선적인 건데, 아, 이게 도전적인 거는 좀 한 번의 실수가 이렇게 될 수 있는데, 해서 오늘 레알 경기 이제 나올지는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외신에 따르면 뭐 안 나오는 쪽이 좀 더 있지 않나 싶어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그게 조금 솔직히 안전할 것 같아요.
음.
바이언한테도 그렇고, 근데 선수한테도 그렇고, 혹시 또 실수가 있으면 그게 극복하기 참 힘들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선수 보호하기 위해 약간 벤치에 앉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뭐 나쁘지 않고, 예.
네.
왜냐면 저 더리흐트도 이제 어떤지 모르겠는데 몸 상태가, 그리고 저 사실은 지금 다 안 좋아요. 예. 저기도 그 다이어도, 어, 다이어도 뭐 이렇게 썩 좋은 건 아닌데 일단 그리고 어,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 가서 한다는 것 자체가 아, 이거 세잖아.
우파메카노. 아, 다이어도 좀 몸 상태.
그죠?
솔직히 누구 나오든 반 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빼는 거 좋죠.
<laughs> 어.
어차피 질 거면 김민재 그냥 쉽시다. 네, 그거 피하고.
어, 그래. 이런 생각도 있는 반면에 저는 나올 수 있으면 나와가지고 한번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해서 이거 아픈 것도 한번 겪고 경험을 해봐야 되거든요.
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보다 큰 선수가 되, 큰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아니 그걸 떠나서 이런 이런 거는 경험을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나는.
뮌헨. 음. 아,
어, 경험을. 왜냐면 김민재 선수는 앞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더 할 게 많은 선수니까.
아, 그쵸. 아직 미래가
예, 이- 김민재만 봤을 땐 그래요, 저는 솔직히는.
밝고 하고 이번 여름에 어차피 투켈도 나가니까 바이언 뮤닉 극복 잘할 수 있고 아니면 딴 팀 간다 해도 프리미어리그에 맨유 저번 시즌에도 엄청 원했고 맨유 새로 그 감독에 따라서 다시 비딩할 수도 있고 그래서 선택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예. 음, 그치, 그치. 예. 음, 그렇죠. 음, 음,
김민재 자체.
어, 아,
근데 이 경기는 솔직히 말해서 레알 마드리드는 이 챔스랑 뭔가 진짜 운명 있잖아요.
음, 그래요. 비니시우스를 다이어가 막을 수 있을까? 다, 다이어 아스날로 가라부터 시작해서, 예.
<laughs> 아 근데 다이아가 그 이 차전 아스널 잘 막았잖아요.
<laughs> 아스날로 왜 가라 그래? 예, 예.
그래서 솔직히 비니시우스 뭐 못 먹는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네, 사카도 잘 막았고
근데 아, 비니시우스하고 호드리고 잘하긴 잘하더라고요.
엄청 엄청 잘해줘요.
진짜 역시 레알은 왜 레알인가? 역시 레알이에요.
하고 토니 크루스도 아직 뭐 나이는 많지만 그 게임 컨트롤하는 능력이 빵빵하고 나이가 많으니까 한 육십 분 되면 모드리치를 <laughs> 교체해요.
아, 그렇죠. 어, 음, 음, 그렇죠.
그러면 모드리치가 똑같이 잘해요. 한 삼십 분 동안.
어, 그렇죠.
이게 진짜 대단한 거고.
예.
하고 신기한 거 주드 벨링엄 봤어요. 저번 경기에 케인 페널티 넣었잖아요.
아, 벨링엄. 음, 그렇죠.
케인하고 벨링엄은 같은 국가대표 선수인데 잉글랜드 막 해리 케인한테 가서 페널티킥 어디 넣을 건지 백 퍼센트 안다고 막 이렇게 시비 걸고.
그렇죠. 음, 어, 어,
만약에 이강인하고 김민재 결승전에 만나면 그런 짓은 안 했죠 서로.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잉글랜드 선수는 달라요. 그 부담심이 너무 깊어서 저 솔직히 너무 실망했어요.
아, 영국 사람들 좀 그런 게 있어요.
그 팀의 애정이 너무 커요.
아,
그래서 제가 이런 꼴이에요. 아스널 저지만 입으면 토트 막 까고 손흥민까지 언급하고 컨트롤할 수 없어요.
아, 아, 그래요.
이게 진짜 신기해요.
아, 본인도 컨트롤할 수 없대.
네, 저도 와이프하고 애들 갖다 치워요.
어,
아스널 경기 있을 때. 솔직히. 저도 조금 쓰레기 돼요.
어, 아, 그러니까 벨링엄도 어, 뭐라 그럴 건 없다.
네, 나쁜 쓰레기. 아, 진짜.
사실. 그렇죠.
진짜 저, 저는 그거 보고, 아, 유로 때도 잉글랜드 힘들겠다.
어, 이게 맞아요.
왜냐면 클럽심이 너무 강하니까.
아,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이게 어찌돼 보면은 그 스포츠맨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승부욕 이런 것들인데 또 문화적인 것도 있고요. 어찌됐건. 자, 그러면은 레알하고 뮌헨의 경기가 아, 어찌 보면은 이쪽에서는 예를 들어 피에스지가 올라간다라는 가정을 하면은 둘 중에 하나 어느 팀이 올라오느냐인데 아, 이거는 레알이 좀 그렇죠?
음. 네, 그렇죠. 네. 칼로 안첼로티도 이 챔스리그에 엄청 강하잖아요.
음. 음.
매니저로서 제일 많은 팀 가지고 이끌어 갔던 것 같고 우승도 진짜 많이 했고 바이언 올라갔으면 진짜 환상적인 김민재 대 이강인인데 힘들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이거는 무리일 것 같아요.
음.
뮌헨 투켈은 챔스리그에도 강하고 첼시 우승은 이끌었지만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어. 그래요. 음. 어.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느, 어느 팀이 좀 저, 더 올라갈 것 같습니까?
어, 디올은 중요한 얘기했는데 레알 축구 매력 없음.
그러면은, 예. 아하.
그 레알 마드리드는 진짜 신기하게 빅 클럽이잖아요.
음.
맨시티만큼.
음.
근데 그 상대에 따라서 게임 플레이를 그냥 공을 그쪽한테 줘요.
음.
니네들 갖고 놀아봐.
음.
뭐 한번 잘해봐.
음.
근데 자기는 결국으로 골 넣을 거라는 믿음은 가지고 있어요. 진짜 약간 종교처럼.
음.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되겠다.
음. 음.
약간 겸손한 모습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빅 클럽에 비해서.
예. 자, 근데 이 저 챔스리그가 왜 재밌냐면은 요렇게 예상하잖아요. 근데 꼭 <laughs> 이상한 게 나와요.
음, 무조건.
그래서 재밌는데 저는 그래서 뮌헨의 어떤 그, 어, 뭐 저는 이- 뭐 예상까지는 아니지만 뮌헨의 어떤 그 승리도 예, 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뭔가. 오케이. 어, 진짜 김민재가 골 넣고 코너킥에서 헤딩.
아, 그런 것도 좋고.
대박이겠죠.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웃음이 나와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년도 있죠.
아, 피터 정말 독특해요. <laughs>
아, 저도 김민재 사랑합니다. 네, 착각하지 마요.
응? 이 옷만 있으면 이상한 것 같아.
아, 네, 사랑합니다.
이 옷만 입으면.
아, 근데 뮤닉한테 털렸으니까 아스널은.
어, 그렇죠. 예. 근데 왜냐면 뮌헨에도 어, 케인도 있고 자네도 있고 어, 이 저 관록의 선수들이 꼭 할 땐 하더라고요.
사랑이 쉽게 안 가. 어, 그쵸.
보면은.
그 레알 마드리드 경기도 흐름이 확 바뀌었잖아요. 두 골 넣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막판에 페널티가 있어서 비니시우스가 넣었는데 바이언도 꽤 잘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런 게 있는데 그죠, 그죠. 예. 그 뮌헨과 아, 레알 마드리드는 뭐 경중을 가릴 수 없이 아주 훌륭한 팀들이니까 요 경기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 제가 봤을 때는 어, 뭐 제일 좋은 거는 재밌는 거는 뮌헨하고 <laughs> 피에스지가 올라가서 어 그러면은 야 이거 대박이다라는 그런 어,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어, 어, 진짜 한국 팬들한테. 근데 많은 지금 구독자들은 무조건 레알을 뽑았어요.
음, 야 레알 많이 보죠.
몇 명은 도르트문트 뽑았지만 거의 다 레알 그쪽 결승 사 강에서.
예, 어, 어, 어. 야, 레알이 얄미운 게 상대가 때리면 다 맞고 있다가 막판에 힘 다 쓴 상대한테 잼 달려서 <laughs> 이긴다.
어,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막 그냥 공격해라.
어,
맨시티도 진짜 공격 포인트 많았는데 페널티킥으로 우승 결과로 했고 진짜 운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음, 뭐 그런 게 또 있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뭐 챔스까지 우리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께서 그 느끼시겠지만 이제 축구가 아, 유럽 축구 이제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어요. 이렇게 그죠?
음, 그쵸.
요, 요 시즌 상당히 이제 알짜배기 경기들이 많고 요 요때 경기들이 진짜 재밌는 경기들이 많잖아요.
어, 특히 챔스 같은 거 에프에이컵 뭐 이제 결승전 갔으니까 하고 프리미어리그 아직 살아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일 위 싸움. 그래서 지켜봐야 되고.
어, 그런 게 있고요. 아, 오늘 또 이렇게 몇 분 정도 함께 하셨습니까? 아, 천칠백 분 함께 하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아, 이제 시즌 다 끝나고 나면은 저희 이제 회의를 거쳐가지고 어, 정기적으로 이렇게 라이브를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공지도 올리고 해가지고 어, 전 전체적으로 예? 예, 얘기했어요. 예. 전체적으로 그렇게 예, 같이 방송하고 싶으면 들어와서 해도 되고 <laughs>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보다 더 열린 마음으로 어, 축구 얘기를 좀 마음껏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뭐 피터도 피터고 많은 분들도 이렇게 방문할 예정이니까요. 이렇게 예, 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한 명 메신저님이 그 승격했던 팀 레스터시티 입스위치에 대한 얘기 해주세요 했는데 아마 그런 계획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음. 아, 야.
당연히.
그렇죠. 요런 의견 저희가 바로바로 저희가 반영해서 어, 또 어, 영국 어, 우리 또 에, 피터 이상 피터 이상 누가 있겠습니까?
네. 저 불러야죠. 다른 영국 사람 섭외 안 되죠. 네, 그러기 바래요.
어,
쭉요. 토트넘 팬은 잘 없어요, 영국 사람. 여기 한국에 잘 없어요, 솔직히. 네, 한국 사람 말고. 네.
어, 잠깐만. 어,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데?
아, 안, 안 돼요. 찾지 마요.
아, 토트넘 팬 영국인을 우리 구해봐야겠다. 야, 그거 해보자.
아, 한국말 못해요. 한국말 못해요. 영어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뭐, 통역 두고라도 해야지.
제가 통역할게요, 그러면. <laughs> 제가 그 사이에 진짜 모범생처럼 또박또박 통역할게요.
<laughs> 어, 그럴까요? 아, 재밌다, 재밌다.
네, 제가 막 왜곡 이런 거 안 할게요. 네, 네. 딱 그대로.
아, 그래요. 역시. 아, 오늘도 역시 에, 재밌는 시간 한번 <laughs> 보냈고요. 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아, 이제 뭐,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죠? 예, 방종을 할게요. 예. 저희, 아, 매주 어, 화요일, 에, 금요일 이렇게 영상이 업로드 되고 있으니까요. 그 시간 잘 맞춰서 함께 해주시고 어, 계속해서 이렇게 라이브도 저희가 불쑥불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피터 씨 에, 너무 고맙고요.
네, 일 위 할 수 있죠, 아스널. 파이팅!
음,
왜 또 망설여요?
음,
아름다운 이런 형 진짜 쓸데없죠.
그래. 아, 잠깐만요. 어, 끝날.
아, 아니 이거 좀 아니지 않아요?
아니, 내가 아무 말 안 했잖아요. 왜 쓸데없어요.
아이고, 음, 이거는
아니, 내가 오늘 파란 옷 입고 와서 미안하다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예.
그래서 <laughs>
예. 근데 토트넘도 파란색 계통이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토트넘이 한번 잡아봅시다. 그러면 맨시티.
잡아봅시다. 저도 유일하게 그날 토트넘 응원하겠습니다.
맨시티 팬 뭐 정유미 씨 잠깐 왔다 갔지만 뭐 거래가 끊겼어 우리하고. 예.
오케이, 좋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뭐
맨시티 우. 아, 맨시티 세 번 연속했잖아요, 우승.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리그 재미없잖아요.
어 그래.
파이팅.
어.
한번 뽀뽀 해주시네요.
뽀뽀까지 못하지.
이거 그때 입었던 그 유니폼이에요.
<laughs> 됐어.
토트넘전 때.
자, 어찌됐건
근데 그때 입을 때 무슨 빵꾸가 난 것 같아요. 이거 일부러 했죠.
<laughs>
막 이를 뜯어 먹었죠.
뭘 또 먹어.
<laughs> 짜증나.
자, 과연 아, 토트넘과 맨시티전은 어떻게 될지 저도 굉장히 그, 어, 재미있게 보고 그날 예, 문자를 날릴게요.
네, 무조건.
예, 전후반으로 문자 한번 날리겠습니다. 예. 자, 함께해 주신 피터 그리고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편한 시간 되세요.